안녕하세요. 돈의 성찰에 대해서 의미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가 들면 사람이 괴팍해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거의 2100년 전에 키케로는 노인에 대해서 성마르고 화잘내고 괴팍스럽고 인색하다고 썼습니다. 지금도 동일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찰을 통해서 이것을 바꿔야 됩니다. 왜냐하면 나이가 들면 지적해 줄 사람이 없죠. 그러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궤도를 일탈하게 되고 10년, 20년 지나면 괴팍한 노인이 되고 있죠. 화도 벌컥벌컥 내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도리어 외롭게 되는 거죠. 이때 스스로 되돌아보고 자신에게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성찰이 중요한 것이죠. 바로 인생 후반기가 되면 살아오면서 쌓았던 데이터를 해석하고 결국 데이터를 해석한 것이 성찰이 아닌가 봅니다. 옆에서 봤을 때 괜찮은 삶같이 보이지만 내 인생은 엉망이었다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어떻게 보면은 남들 보기에는 굉장히 우습게 보여도 자기 어려운 시간을 잘 감사하게 세워놨다라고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긍정적인 삶이 바로 후반전을 아름답게 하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은퇴하고 남는 것은 집 한 채뿐이라고 해요. 근데 어떻게 보면 집은 자산이 아니죠. 왜냐하면 2008년도에 주택시장의 붕괴를 봤을 때 소유한 집이 자산이 아니라는 것이 되어 있었죠. 그래서 우리는 이 배우고 익히고 인 것을 다시 배울 실생활에 유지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바로 지식을 통해서 자산관리를 배우고 그리고 지혜로 성찰할 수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특히 21세기의 문명은 읽고 쓸 줄 모르는 것이 아니라 배우고 읽고 다시 배울 줄 모르는 금융 문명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